이제 지옥 배그네?
이제 기분 좋게 소주 한잔 먹고 자면 되겠다.
아, 큰일 났다.
이제 지옥 배그네, 지옥 배그.
예?
너 거기 옥상에서 춤을 춰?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
이야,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후루.
<laughs> 아, 어디 가지? 캄포 샴미 가자.
콩. 네.
안 오겠지? 멀어서. 우리도 좀 땡겨야 돼.
아, 개멀다.
아니, 왜 이래 맛있노? 너무 맛있는데.
뭐가 맛있어?
마카다미아.
아, 견과류.
맛있. 아저씨 다 됐네. 견과류 좋아할 때야.
그거 아몬드 맛있던데 나도.
너무 너무 맛있는데?
나 호, 나 호두.
이거, 이게 호두 그거 아니야?
호두 과는 맞나?
그 뭐지? 마트킹에서 팔았던 호두 개맛있게 먹었었는데. 마트킹
여기가 다 내린 것 같은데?
찰리 많이 내렸어.
팔,
우리 쪽 크리다. 아싸 프리 파밍.
개좋아.
어, 난 여기 탈래. 귀찮아, 거기까지 가기.
아니, 아니, 이만큼 가야지.
27번 19번 싸우네. 27번 27번. 와, 707 있네? 어? 아씨, 게임하기 싫어.
왜 추억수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잡아줄 거야.
내가 그런 마인드로 했거든 게임을. 끝까지 남아있더라.
응.
<laughs>
그래서 쟤네한테 죽더라 막. <laughs> 통기 먹었다잉.
네.
끝까지 살아남아서 죽이던데요 저희. <laughs>
<laughs>
죽고 나서 아이디 보니까 아, 707이네. <laughs> 대탄 남고.
나 필요 여기 연막탄 남아요.
라그 주세요, 라그.
연막탄 두 개 있다, 여기. 씨.
아, 갈게, 갈게.
응.
이거 받아가, 소음기랑.
응. 네. 얘 말이 없어.
707 다 잡은 거 봐, 또. 와우. 북캠 내렸나?
나 배율도 없다.
배율?
2배야.
걔 오바사바 아니냐고. 707.
707.
이제 얘네 북캠 잡았고 이렇게 내려가겠지, 이렇게. 망광으로.
무쌍.
대충 해야겠다. 어? 여기 차 들어오지 않아?
맞아.
올걸?
나 판처에다 내려놔야지.
<laughs>
점착 폭탄도 하나 먹어놔야겠다. 붙여야지. <laughs>
음.
야, 민경이 있네.
오, 좋아요.
저거 방패로 막아가지고 막 뭐 하던데.
어, 맞아. 방패로 막으니까 터지던데.
아씨, 구상 개 많이 먹었네. 구상 먹다 보니까 9개 먹었어.
뭐야.
아이고, 힐러네, 힐러.
여기다 떨굴게요, 구상.
메딕인가.
여기 4개 있어, 구상.
우리도 구상 다 있을걸?
나 구상 두 개.
나 3개. 난 구상 파밍.
여기에,
민경이 2층에 있어?
아, 2층.
일단 여기에 5개. 떨궈놔야지.
난 구상 파밍 잘 안 해. 2개 있으면 아예 안 먹어.
<laughs> 나 아무 생각 없이 먹다가.
딱 4개가 적당해.
난 5개.
어, 예, 민경.
많이 죽으니까.
자꾸 먹어야지 뭐.
음,
아, 차 언제 와?
싹 빼먹었다.
제일 말이 없다.
응.
나도 DMR 따위 안 들고 다닌다.
예?
예?
그건 챙기셔야죠. <laughs>
여기에 일단 구상 있어.
나 판처 어디다 놨냐?
핑 안 찍었어. 판처 여기 하나 있다.
어? 나 판처 어디다 놨지?
판처 내가 핑 찍었는데 한 개?
아, 두 개, 그럼 두 개잖아. 하나 찾아야지.
음,
여기 차 오잖아? 이러면서 이거 다 버려놨는데? 슈발.
잃어버렸네. 오야, 6배 나이스.
아,
가자, 그냥. 뭐지, 난.
도핑하고 뛰어야.
아, 파밍 진짜 안 된다, 여기.
우린 얼축됐어.
여기 차인가?
타고 와, 형이랑. 형 태워갖고.
어,
찰리 애들은 건너갔겠지?
오,
자연스럽게 오버파밍 하네, 우리 맨날.
뭐야, 저기 뒤에 4번 있잖아.
에? 저 괜찮아요.
그래요.
잘 진행해, 어덥터.
<laughs>
잘 진행하지? 그만 오지?
오, 뮤트 좋았어.
아, 다 털렸다, 여기. 진행했나보다.
와, 운전이 스무스하구만.
실제로는 안 그래요.
얘네 진행했나봐. 폭군단 전략 놈. 조용한데.
그죠?
음.
오른쪽 민가가 안 틀렸다고? 얘는 이렇게 진행했나?
음,
뭐 필요한 거 있어?
점프하는 거 봐.
나 보고 있어? 이렇게 하면 더 빨리 건너죠.
나 그냥 나 도핑.
여기 대탄 납니다.
치크 패드 도핑제.
어때? 빨리 왔지, 나? 오빠?
똑같은데?
에?
똑같은데?
나
아닌데? 오빠 뭐 먹어?
아카다미아.
아까 그거 뭐 먹는다 했잖아.
<laughs>
아직도 먹고 있는 거 계속 그냥 찝어 먹고 있는 거구나.
까먹고 있어.
26번 XS 다 죽었다. 우리 아까 잡은 얘들. 19번.
헤헤.
여기들. 707. 자살했네? 오른쪽?
아이씨.
앞거 보면 얘기 좀요.
아까 거기 남아. 거기 여기 한 평씩 가봐.
오케이.
얘네 여기서 싸운다 여기. 거기 한 평집 말고 1번 핑 한 평집.
오케이.
얘네 여기 민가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1번 핑? 다 죽었다. 14번. 풀커드네.
엥?
거기 말고 거기 한 평집.
하나 더 있구나. 나를 왜 못 올라가냐고.
형 이거 얘네 하자. 아마 내 앞으로 올라올 거야. 아, 얘네가 좀 더 빠를 것 같아.
그래, 해보자.
얘네 벌써 올렸을 것 같은데? 좀 멀리서 싸웠거든? 1번 핑 정도? 근데 뛰었으면 아마 도착했을 듯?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1번 핑 있다.
응.
올린다. 아, 19번 여기 있어. 아, 존나 무서워. 쟤네 어떡해.
<laughs>
얘네 이렇게 들어오는 중.
음, 지금
네?
아, 707 있다.
707.
아씨. 이거 얘네가 이렇게 갈 거거든?
음흠.
얘네 멀어. 19번 애들. 여기서 싸운다.
우와, 707.
어머, 얘 잘한다 이게.
잘한다, 이게.
진현이 니가 더 잘한다. 화이팅.
하, 핵 써야 돼.
어?
핵 써야 돼, 핵. 잡을 거면.
에이, 뭔 핵이야, 뭐.
내가 707 때문에 벽을 느꼈는데.
에이, 뒤에서 쏘면 되지.
얘 한 이쯤 왔을 건데? 라카이 민갈 우리가 들어갈까? 안 보이냐? 우리 꼬리 너무 길어. 좀 빨리 붙여봐. 아까 그 장집에 있어봐.
응,
아, 얘네 이렇게 가나? 설마?
카위 능선도 안 보이네.
얘네 여기 있어. 여기 한 팀 있어. 여기 1번 핑 한 팀 있어. 707. 28분 와야 되는데? 어, 얘네 이렇게 갔나 보다.
아, 라면 하나 먹고 자야겠다.
어, 라면 좋다.
배고팠어. 음. 아까 LA 갈비 먹었더니 느끼해.
어,
오, 맛있겠노?
딱 하나 먹고 자야지.
맛있겠다.
LA 갈비 소주 한 잔 싹 찌끄리면, 아, 기분 졸라 좋아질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뭐야, 이거? 푸드, 루트 트럭이야?
아, 푸드트럭.
푸드 트럭. <laughs>
언니 배고파요?
네.
<laughs> 707 싸운다.
쟤네가 쌈딱이라 계속 싸울 거야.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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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핑, 여기 핑.
어디, 어디?
여기까지.
나 너무 멀리 갔어.
내 쪽에서는 안 보이는데.
올렸어, 올렸어.
음, 아이씨,
뛴다, 뛴다, 다 뛴다. 계속 뛴다, 계속 뛴다.
안 보이는데?
한 팩트 뒤에. 두 마리 이상?
어, 확인. 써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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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언제 넣었어?
와, 나
이렇게 뛴다.
1번 핑이 하나 있고.
이걸
형은 왜 누웠어?
어이없네, 진짜. 아니, 나 엎드려 있었는데, 날.
어쩔 수가. <laughs> 걸리면 죽어야지.
아니, 어떻게 이걸 날 봤지? 그, 너 쪽에서 쐈는데? 희한하네.
1번에서 안 보인다.
아, 여기까지 올렸다. 이거 빼자. 내 앞에 두 명 올렸어.
아,
아, 봤어.
오반데, 이거.
밑에도 있네.
연막으로 뛰었다. 여기까지 붙였다. 여기까지.
아, 이게 아.
어? 누우면 안 돼, 여기서 더 이상.
아니, 살릴 수 있어, 오빠.
28분 누웠다.
어이,
아니, 이거 여기 다른, 얘네 다른 팀이네?
어?
조졌네?
씨. 잠깐만, 내 앞에도 뛴다. 쏴도 되나?
사.
아, 좆됐다, 오빠.
나 어이없게 자꾸, 이 어디서 미치게
아, 못 잡았다, 씨.
한번 들어와 볼래.
하네, 진짜.
내 앞에 여기. 둘.
뭐야, 누웠어, 이거?
어, 일로 한 명, 여기 한 명 있고,
아, 왜 이래, 안 돼.
어이없게 자꾸 죽어.
진열 쪽으로 셋.
아,
내 쪽에 셋?
일단, 들어가.
아, 그쪽으로 셋 가.
아, 근데 나 여기 707 각 나오는데 조졌네? 도착하면 아프다. 3, 4번. <clears throat> 여기 707 있어, 1번 핑에. 내 앞에 세 마리 온다.
여기 돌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살리지 마.
일단 뛰어야 될 듯.
여기까지 4번.
잠깐만, 잠깐만.
뒤에 조심. 씨, 쟤 나 봤다.
지금.
뒤에 조심해야 돼, 너.
어, 알아. 하나 있는 거 알아. 발소리 나.
걔 죽였어?
잡았다, 잡았다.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저 왼쪽에 있다. 바위.
여기 있어, 4번. 어, 씨.
화가 났어.
잠깐만. 4번에 아직 있지?
기절. 우리 머리에도 있어. 가, 누나, 일로 와봐. 아, 이렇게 집에 있네.
앞에 있다. 집.
조졌네.
어.
아이고, 여기서 걸리면 뒤지는데. 함자. 오! 연막 있어?
하나, 기다려봐. 제발.
아, 하필 집엔딩이야. 와, 애들 근데 너무 많이 살았는데?
하필 70, 하필 707에 죽었어.
4번 인이네? 와, 19번, 씨. 집 그대로?
응. 1번도 있어. 내려온다. 아, 씨. 아, 나 여기 봐야겠다.
집에서
아, 살짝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아, 얘 한 대.
어, 4번, 나 연막 없다.
<clears throat> 집 부시는 중?
능선에 있다, 능선.
이거 없어.
여기 있어. 능선에 있어.
나, 아씨. 연막 있구나, 나.
연막 있어? 아,
연막 2개 있었어. 내 거 먹을래? 떨어뜨려 줄게.
먹을 수 있겠냐?
내가 갖다 줄게. 아, 리바 할 수 있겠는데?
여기까지 와봐, 그럼.
여보. 내 거 떨굴게, 일단.
왜 안 떨궈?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니, 아, 일찍 떨구지.
아,
아, 어글 끌렸다. 뭐야, 야, 707 넘어갔다고? 아, 조졌네, 이거.
아, 눈이 안 보여.
1대1.
어, 1대1. 와우.
707이네. 위치 안 와?
몰라.
안 해.
나 연막 일부러 한 거, 억울한 거야. 병신.
잘랐어.
병신.
나이스. 707 죽였어. 아까 우리가 계속 말하네.
아, 진현이가 더 잘한다 그랬잖아.
아,
말하는 대로 되네. 진현이가 더 잘한다니까 바로 되네.
존나 웃기네.
그럼, 그럼.
화염병 잘 던져놨다.
<laughs> 개웃기네.
아, 나이스.